이젠 쌀쌀하다기보다는 춥다는 말이 더 어울리는 계절이죠. 이맘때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요. 규칙적인 운동과 제철 음식 많이 드시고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. 농산물 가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.
양재점입니다. 무가 삼백 원 올랐고 감귤이 오백 원 내렸습니다. 고양점은 무가 지난주와 같고 감귤이 이천 원 이상 올랐고요. 원주 원예점은 무가 오백팔십 원 오르고 생강이 구십팔 원 올랐습니다. 청주점은 절임 배추가 천 원 오르고 감귤이 천 원 이상 올랐고요. 대전점은 절임 배추가 이천 원 올랐고 감귤이 천 원 내렸습니다. 전주점은 무가 이백 원 오르고 사과가 팔백이십 원 내렸습니다. 광주점은 무가 삼백칠십 원 오르고 사과가 사백 원 올랐고요. 목포점은 생강이 오십 원 오르고 감귤이 천 원 이상 내렸습니다. 대구 성서점은 감귤이 삼천 원 내렸고 사과가 지난주와 같고요. 울산점은 절임 배추가 지난주와 같고 사과가 이천 원 이상 내렸습니다. 부산점은 절임 배추와 감귤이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고요. 제주점은 무가 지난주와 같고 생강이 사십 원 내렸습니다. 이번엔 가격 동향입니다. 품위별 시세차를 보이며 우수 상품 비율이 감소한 단감을 비롯해 금주부터 성출하기에 접어든 감귤과 출하량을 일정량 유지하고 있는 배 가격이 보합세 예상되고요. 상등급과 흠과 출하량이 대부분이며 소비가 저하한 사과 가격이 하락세 예상됩니다.
지금까지 농산물 가격 정보였습니다.